야, 나 황금사과 좀 사주라.
아! 뭐라고?
황금사과.
이게, 방금도 있잖아.
아, 제발. 나 없어.
없네. 네, 안녕하세요. 뭐라 해야 되지?
나 그거 없어.
수고.
아이.
저는 스카이입니다.
내 뒤져서 뺏어야지.
스카이입니다. 네, 오늘은 무슨 맵이니?
저희는
친구 맵인데요? 무슨 맵이니?
팀
아니, 그게 아니라, 이름, 맵 이름. 그게 뭔데?
vs V 싸워야 하는 맵이야.
아, 맞네요. 여기. 규칙을 보세요.
이잖아.
나 황금사과 내가 박성률 너 일로 와서 너 죽여서는.
아, 내놓게 내가 줄게. 내가 준다고.
알았어.
자.
어디?
아, 빨리.
어딨어? 어딨어,
지금부터요.
내가 전사.
야, 어디다 놓았어?
가운데 상자 위에.
나는 도연번.
야, 왜 28개냐?
자기! 아!
이제 가겠습니다.
난 이미 떠났어.
마이카트 타고 갑시다.
이야! 나이스! 전사 클래스!
나는 마법사다.
야, 일단 여기 타서 가세요.
야, 황금사과 너 몇 개야, 동렬아?
예!
어? 황금사과 너 몇 개야? 예? 아, 개쓰레기야, 마법사 뭐냐?
클래스 전사 핵 좋아.
와, 씨, 야, 이거, 이 스포랄도 미쳤어.
나이스.
야, 이거 뭐냐.
앞으로 갈까요?
아, 나 망했다, 씨.
시래기죠?
야, 좋아.
우와!
좋아, 좋아, 좋아.
레버!
좋아, 좋아, 좋아. 좋아.
오!
야, 나 왜 가죽 갑옷이냐, 빡시게?
네. 나이스! 근데 보호가 많이 걸렸을 수도 있잖아요. 쓰레기팀에다 minecart 버리고, 내 황금사과 좀 저장해놓고, 쓰레기통인데. <laughs>
야, 우리 계속.
싸워야 돼.
왜?